세상에는 자랑할 만한 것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자랑은 결국 공허한 마음을 채우려는 집착일 뿐이다. 자, 그렇다면 어떤 것들은 자랑하지 말아야 할까요? 그리고 자랑을 삼갔을 때 우리는 어떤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가진 것이 많다고 자랑하지 마라. 정훈 씨는 성공한 사업가였습니다. 그는 좋은 차를 타고 명품 옷을 입고 다니며 자신의 부를 자랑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늘 자신의 사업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이야기하곤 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친구들이 하나둘씩 멀어졌습니다. 어느 날 정훈 씨는 절에 들렀습니다. 스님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왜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저를 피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나쁜 의도로 자랑한 것이 아닌데요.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산은 높을수록 바람을 더 많이 맞고 물이 차면 넘쳐 흐르지요. 당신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가득 찬 것을 드러내면 사람들은 자연히 멀어지게 됩니다. 가진 것이 많다면 조용히 베푸십시오. 진정한 부는 남과 비교하지 않을 때 얻어지는 법입니다. 정훈 씨는 그날 이후 자랑을 줄이고 겸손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멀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그를 찾아왔습니다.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지 마라. 수진 씨는 봉사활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고아원에도 가고 노인들을 위해 기부도 했죠. 그런데 그녀는 사람들에게 이를 꼭 알리고 싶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고 주변에 자신의 선행을 이야기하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절에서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아가씨, 진정한 선행은 물에 글씨를 쓰는 것과 같아야 합니다. 흘려보내고 나면 흔적이 남지 않는 것이지요. 그 말을 듣고 수진 씨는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후부터는 조용히 봉사하고 타인에게 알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녀가 베푼 선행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더욱 깊이 새겨졌습니다. 외모를 자랑하지 마라. 유진 씨는 남들보다 빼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고 자신도 그걸 즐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 피상적으로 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한 노스님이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피어나는 순간 가장 아름답지만 결국 시들고 맙니다. 외모도 마찬가지이지요. 그러나 사람의 마음은 시간이 지나도 빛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더 가꾸어야 하는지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 후로 유진 씨는 내면을 가꾸기 위해 노력했고 겉모습보다 더 값진 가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랑은 탐욕에서 비롯되며 탐욕은 괴로움을 부르는 씨앗이다. 자랑을 삼가고 겸손하면 세상은 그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자신을 돋보이고 싶은 욕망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가치는 자랑 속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남들에게 베풀고 겸손함을 지키는 것에 있습니다. 자신의 성공, 가진 것, 선행, 외모를 과하게 드러내면 오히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하는 행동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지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조금 내려놓고 보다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더 깊은 행복과 평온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나요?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정말로 필요한 자랑인지 아니면 내려놓아야 할 집착인지 말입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자신이 가진 것, 이룬 것, 알고 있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 자랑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부처님께서는 자랑은 집착에서 비롯되며 그 집착이 결국 고통을 가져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현실적인 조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드러내어 남을 얕보지 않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진정한 가치는 겉으로 보이지 않고 스스로 낮추고 겸손한 사람에게서 빛이 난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가진 것을 자랑하는 순간 교만과 집착이 따라오고 그로 인해 고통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랑하는 마음은 마치 가득 찬 잔과 같아 더 이상 배울 수 없느니라. 겸손한 자는 빈 잔과 같아 어디서든 물을 채울 수 있느니라. 즉, 자랑은 우리를 멈추게 하지만 겸손은 우리를 더욱 성장하게 합니다. 어느 작은 마을에 부유한 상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이 가진 재산과 성공을 자랑하며 사람들에게 과시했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마다 자신의 명품 옷, 비싼 집, 고급 자동차를 강조했고 결국 사람들은 그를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상인은 큰 사기를 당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는 도움을 요청했지만 사람들이 등을 돌렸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좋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돈을 좋아했던 것임을. 하지만 이미 사람들은 그를 떠난 뒤였습니다.
자랑은 순간의 기쁨을 줄 수 있지만 그 끝에는 외로움과 후회가 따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묻곤 하셨습니다. 가장 부유한 사람은 누구인가? 어떤 이는 황금을 많이 가진 자입니다. 라고 대답했고, 어떤 이는 권력을 가진 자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부유함은 많은 것을 소유한 것이 아니라 적어도 만족할 줄 아는 것이다. 욕심이 많은 자는 아무리 가져도 가난하고 만족할 줄 아는 자는 아무것도 없어도 부유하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것들을 자랑하지 말아야 할까요? 재산과 물질적인 성공. 돈과 재산은 언제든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돈을 가졌다고 자랑하기보다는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부자가 되어도 인색하게 굴면 존경받지 못하지만 가진 것을 나누고 베푸는 사람은 더욱 큰 가치를 만듭니다. 진정한 부는 소유가 아니라 나눔에서 비롯됩니다. 지식과 학벌. 학벌이 좋다고 해서 인격까지 훌륭한 것은 아닙니다. 많이 배우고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지식을 자랑하는 사람은 결국 교만해지지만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가진 사람은 더 큰 존경을 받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랑이 아니라 나눔에서 나옵니다. 외모와 젊음. 젊음과 아름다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외모가 뛰어나다고 자랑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후회하게 됩니다. 대신 내면을 가꾸고 덕을 쌓는 사람이 결국 더 빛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외적인 아름다움은 순간이지만 내면의 품격은 영원합니다. 인맥과 권력. 높은 사람을 많이 안다고 해서 자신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권력과 인맥을 자랑하는 사람은 결국 권력과 인맥이 사라지면 외로움만 남게 됩니다. 진정한 관계는 자랑이 아니라 진심과 신뢰에서 비롯됩니다. 좋은 인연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소중히 가꾸는 것입니다. 신앙과 선행. 선행을 자랑하는 사람은 그것이 진정한 선행이 아닙니다. 선행은 남에게 보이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남을 도왔다면 그 자체로 만족해야 하며 조용히 실천하는 것이 더욱 큰 공덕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선행은 물이 흐르듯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흐르는 물이 소리 없이 흘러가듯 조용한 선행이야말로 진정한 복을 가져옵니다. 옛날 한 시골 마을에 남몰래 선행을 베푸는 가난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배고픈 이웃에게 쌀을 나누어 주고 힘든 사람들에게 조용히 손을 내밀었지만 결코 자신의 선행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존경했지만 노인은 언제나 겸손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한 부유한 상인이 들렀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마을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람들은 한 목소리로 노인을 가리켰습니다. 상인은 노인의 삶을 듣고 감동하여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노인은 놀란 듯 말했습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보답을 바라지 않았소. 하지만 내가 베푼 것이 결국 나에게 돌아왔군요. 그의 진심 어린 선행은 결국 더 큰 복으로 돌아왔고 사람들은 그를 더욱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겸손하게 선을 행한 사람에게는 결국 복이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선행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선행은 물이 흐르는 것과 같아야 한다. 물이 흐르듯 베풀고 뒤돌아보지 않는 것이 참된 베풀미니라. 이처럼 남에게 베풀었으면 그것을 자랑하지 않고 조용히 실천하는 것이 더욱 큰 공덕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랑은 순간의 기쁨을 주지만 겸손은 평생의 존경을 받는다. 우리 삶에서 진정한 가치는 자랑이 아니라 겸손 속에 숨어 있습니다. 자랑은 순간의 만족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지나치면 교만이 되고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반면 겸손은 우리를 더욱 빛나게 하며 진정한 존경을 받게 만듭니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성실하게 일하여 큰 부를 이루었지만 언제나 조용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기보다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조용히 선행을 실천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인품을 존경했고 위기가 찾아왔을 때에도 많은 이들이 그를 도우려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진 것을 자랑하기보다는 그것을 의미 있게 활용하고 나누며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남에게 자랑하기보다는 베풀고 조용히 실천하는 삶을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부처님께서는 자만심과 자랑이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랑을 삼가라는 가르침은 단순히 도덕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정화하고 더 깊은 차원의 평화를 찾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은 부처님의 말씀 중 하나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늘 겸손하며 자기가 이룬 것을 자랑하지 않는다. 진정한 지혜는 자기 목숨을 낮추며 다른 이들을 높이는 것이다. 이 말씀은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 덕목인지 또 자기를 드러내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한 젊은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자신이 많은 경전을 외우고 그 내용을 모두 이해하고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경전의 모든 내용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도 저를 칭찬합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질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진정한 평화를 찾았느냐? 네 마음은 고요한가? 제자는 잠시 망설이더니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저는 여전히 불안하고 만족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전을 외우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그 뜻을 깊이 이해하고 실제 삶에서 실천하는 것이다. 자랑보다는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찾아라. 이 사연은 가르침을 말뿐인 지식으로 머무르지 말고 실천으로 옮겨야 한다는 깊은 교훈을 줍니다. 또 한 번은 한 부유한 상인이 부처님께 찾아와 자신의 부를 자랑하려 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과 은, 그리고 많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너의 마음은 행복하고 평화로운가? 상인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저는 늘 불안하고 만족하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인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물질적인 부는 일시적인 만족을 줄 뿐이다. 진정한 평화와 행복은 내면에서 오는 것이다. 자랑보다는 다른 이들에게 나누고 베푸는 마음이 필요하다. 이 사연은 물질적인 소유가 행복의 근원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사회적 미디어 사용을 자제하십시오. 소셜 미디어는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지는 다양한 장치를 제공합니다. 자신의 성취나 외모를 과시하는 대신에 가족, 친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거나 나누는 데 중점을 두세요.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그것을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회로 삼아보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내면의 평화와 행복 추구. 정기적으로 명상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자아를 성찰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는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겸손한 태도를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기 쓰기. 매일 성찰의 일기를 써보세요. 하루 동안 느낀 감정과 생각을 기록함으로써 자신의 내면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랑보다는 감사한 마음을 일기에 담아보세요. 자신을 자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세요. 이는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과 생각을 존중하고 배울 점을 찾으세요. 봉사활동이나 자선단체에 참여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경험을 해보십시오. 이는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높이는 겸손한 마음을 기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제공하는 건설적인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이를 토대로 자신을 발전시키세요. 이를 통해 자신의 약점을 개선하고 더욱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성취만을 목표로 하지 말고 그 과정을 즐기고 배우는 데 중점을 두세요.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교훈이 더욱 값진 자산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의 삶에서 자만심과 자랑을 경계하면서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러한 가르침을 바탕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과 겸손한 태도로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